자, 오늘은 핸드폰 배터리 교체, 교체, 교체. 여기를 어, 드라이기를 가지고 한 일 분 정도 따뜻하게 해줍니다. 그러면은 얘가 열려요. 잠깐만요. 보자. 어디 갔구나. 할라키 도구가 잘 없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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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S i십일 Ultra입니다. 요 기종은 생각보다 잘 열리네요, 이게. 오, 좋아 좋아. 자, 열었습니다. 드디어 열었어, 열었어. 어, 배터리는 당연히 여기 있겠죠. 여기 요거 나사하고 풀어줍니다. 요거 요런 거. 일단 얘를 살짝 풀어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나사와 여기 있는 나사를 풀었습니다. 또 접착제에 가려져 있었는데 여기도 나사가 있었고 여기도 나사가 있었어요. 그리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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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사를 풀어주고 당기면 이렇게 이제 본체를 드러냅니다. 요거는 무선 충전 패드예요. 손상시키면 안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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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다 당겨서 그 다음에 얘를 뜯어냈는데 좀 힘들었어요. 스티커가 여기 sticky, sticky하게 붙어, very sticky하게 붙어 있어요. 자, 새 배터리입니다. 새 배터리.
우리 둘이? 아니, 우리 셋이. 커플 사진 많이 찍어줄게.
자, 잠깐만요.
이런 식으로 많아지더라고요.
요거를 여기를 한 손으로 잡아. 어이구, 여기 여도 여도 여기 띠네 이제 스티커가 있네요.
그래서 전 제 남친에게 솔직한 감정을 말했어요. 나 네 볼 때마다 자꾸 시연이가 끼는 거 좀 불편해. 아, 그래? 그럼 말할까? 근데 대놓고 이게 우리 둘이서만 얘기했다고 하면 서운할 것 같아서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내 친구 소개시켜줄게. 오, 좋은 방법이다. 현명하시네. 이런 남친분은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래서 저는 남친의 친구를 소개시켜줬고 친구도 마음에 들었는지
여기 넣어주고 요거를 딱 눌러주면 요게 배터리 선입니다. 요게 배터리 선.
어, 다행이다. 안심하지 눌러줘요. 그러던 어느 날, 이제 시작이야.
너무 놀래서 떨어졌어. 먼저 가고 있어.
요거 딱 붙었습니다. 여기 배터리입니다. 배터리 연결.
사자 얘들아.
안녕하세요.
울며불며 제 남친에게 전화가 와서 이 친구
그 다음에 차례차례
야, 선 넘지 마.
됐고
아, 지금 뭐 하는데? 지금.
미안해. 제일 잘하는 애한테 상담받고 싶었어.
유튜브 찍고 있지.
이제 조심할게.
붙이고, 이제 이래 이렇게
했지만 아닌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렇게 통화를 끝냈죠. 그 후 친구는 연락도 뜸해졌고 저와 제 남친은 주말마다 둘만의 시간만 가지게 됐습니다.
이랬는데 이제 음, 휴대폰 안 켜지면 나가립니다. 자,
남친과 데이트를 하던 날 남친 노트북에서 어떤 알림이 하나 뜨더라고요. 인스타에서 누가 제 남친을 태그한 알림이었는데 열어보니 그 친구더라고요.
어?
야, 너 어떻게 생각해? 뭐야 이거? 에? 이런 걸 왜 태그하는 거지?
어?
아니, 안 하는데? 오, 무서워. 거짓말 같은데 그냥 솔직히 말하지. 그래! 거짓말했다가 들키면 그게 더! 그래서 난 절대로 거짓말 안 하잖아. 나 하면 죽겠다, 야. 남친 눈빛이 과하게 흔들리는 걸 보아 거짓말인 걸
하, 깜짝 놀랐는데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 있네요. 아, 나 안 켜지는 줄 알고 막 시급했네.
보았습니다.
어? 아닌데? 있는데 배터리? 왜 안 켜지지?
그중에 눈에 띄는 태그가 있더라고요. 여기 맛있었는데 다음에 한 잔 더 보고. 뭐야?
어, 켜지네, 켜지네. 아, 깜짝이야.
뭐하냐? 여긴 또 언제 갔었는데? 사실 얼마 전에 저번에 내가 소개시켜줬던 그 남자애랑 헤어졌다고
아, 시급했네요, 진짜. 아유. 이제 요 남은 거 요거, 요거, 요거 다 이제 끼워 놓으면 됩니다.
아무 일도 없었어.
예, 켜졌습니다. 켜졌어. 켜졌어. 그다음에 이제 요거 열었는 김에 잠깐만 있어 보세요. 요거 이제 뒷면 요거 샀는 거 하얀 걸로 하얀이로 이제 교체를 합니다. 요것도 이제 그냥 여기는 붙이면 돼, 뭐. 잘 있거라. 근데 배터리는 한국에 안 팔아가지고 일본에서 주문을 했는데 왜 이게 중국 포장같이 얘가 날아오는지.
자, 초보자인 너한텐 회오리보다 여기서 뛰는 게 쉬워.
어이,
그냥 앞에 보고 뛰다가.
주소가 나와버렸네. 아, 끼우는 것도 힘드네요. 짜잔, S i십일 Ultra 이제 흰색으로 태어났습니다. 오늘 요까이. 안녕. 불은 들어오지? 보자. <laughs> 불 들어오네요.